네, 안녕하세요. 농막스토리입니다. 어, 저는 오늘 어, 밤을 그 겉 표피를 벗겨가지고 보관하려고 어, 밤 가위 가지고 다 이렇게 예, 깎았습니다. 지금 어, 저희 밭 옆에 어, 밤나무가 몇 그루가 있는데 예, 지금 주워오니까 양이 많네요. <laughs> 그 동물들한테 미안하긴 합니다. 예, 그래서 예, 저장하는 걸 진공팩으로 다 넣어가지고 저장을 할 거고요. 저거는 그냥 그 김치냉장고에 어, 박스에 넣어가지고 저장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진공 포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미나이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밤 보관 방법을 표로 정리해드립니다. 보관 방법, 준비 과정, 포장 및 보관 용기, 보관 장소, 보관 기간, 대략, 비고, 냉장 보관, 껍질째. 일. 물에 담가 뜨는 밤 제거. 깨끗이 씻어 물기 완전히 제거. 삼. 신문지로 싸기, 지퍼백, 밀폐 용기, 냉장고, 김치 냉장고. 이에서 삼 개월, 벌레 생성을 막고 저온 숙성으로 당도 증가. 냉장 보관, 겉껍질 제거. 일. 겉껍질만 제거. 물기 제거, 진공팩, 밀폐 용기, 냉장고, 김치 냉장고. 일반 냉장보다 길어짐, 조리 시 편리, 껍질째보다 저장성이 높음, 냉동 보관, 깐 밤. 밤을 찌거나 삶기, 생밤도 가능하나 맛 저하. 이. 겉껍질 및 속껍질, 율피 모두 제거. 삼. 완전히 식히고 물기 제거, 진공팩, 밀폐 용기, 냉동실 일 년 이상, 해동 후 바로 요리 가능, 밥, 조림 등.
네, 세 봉다리가 나왔습니다. 어, 양이 꽤 많네요. 네, 그래서 어, 진공 포장기에다가 지금 걸어놨습니다. 한번 받고 진공 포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된 것 같습니다. 아, 네. 아주 땡땡하게 됐습니다. 네. 세 봉다리를 만들었습니다. 네, 저쪽에 있는 안 깐 것도 김치냉장고 통에다가 넣어가지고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저께 소금물에다가 하루 정도 담궈 놔서 벌레들이 싹 죽게 만들었습니다. 냉동실에다가 하루만 놓으면 얼어, 얼어 죽을 것 같습니다. 한, 한 시간만 해도 된다 그랬는데요. 넉넉 잡고 하루 놓겠습니다. 네. 네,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